안녕하세요. 이 31년 경력의 자동차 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의 요청을 저는 너무 잘 듣습니다. 또 캐주얼하게 입어라 해서 또 반팔을 입고 하다가 오늘은 벤츠인 만큼 이 슈트를 딱 입었습니다. 이 슈트가 저한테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아주 해계망측합니다. 해계망측해 한마디로. 이 벤츠가 지금 BMW보다 할인을 더 많이 해줍니다. 이 할인에 굉장히 인색했던 벤츠죠. 이 벤츠가 이 한마디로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 것 같습니다. 차를 구입하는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일이죠. 짱찌짱찌해도 이 벤츠는 벤츠입니다. 썩어도 준치란 얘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벤츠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BMW보다 할인이 더 좋은 벤츠 오늘 소식을 모아서 싹 끌어서 흔들어서 팍 터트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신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가겠습니다.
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카카오토.
자, 먼저 이 좋은 거 핵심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자, GLE 300D죠. 이거 950, 현금 타사는 100 지나가고, 요거는 뭐 350 요거 볼 필요 없습니다. 제일 많이 나가는 게 바로 GLE 이 450하고 이 450 쿠페 이 두 모델입니다. 이 두 모델인데, 그러니까 X5나 X6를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X5는 지금 뭐 2천만 원 정도 훨씬 더 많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GLE가 1850에서 끝이 아니고 수입차를 보유만 하고 있으면 추가로 1%를 또 해줘요. 뭐냐? BMW, 아우디, 제네시스, 볼보, 포르쉐, 그 다음에 랜드로버 뭐 요런 수입차들을 보유만 하고 있으면 1850만 원 아니에요, 지금 할인이? 할부로 했을 때. 그런데 1억 3천이니까 2천만 원이 된다는 그런 결론입니다. 야, 이거 할인 좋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만약에 현금이나 타사를 이용한다면 300만 원 할인이 삭감된다는 점 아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1850 요게 뭐냐면 벤츠 파이낸셜인데 1550만 원 할인 300만 원 덜 받고 이 타사를 이용하시는 게 훨씬 더 금리 때문에 이 더하기 플러스 하면 훨씬 더 쌉니다. 자, 그리고 AMG는 별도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EQS 전기차입니다. 24년식이에요. 24년식. 그러니까 EQS 전기차 S580 SUV예요. SUV. 1억 8,610만 원인데 5,300만 원 할인 28.5%를 해줘요. 그러나 요것은 이제 뭐냐면 벤츠 특판 상품이에요. 벤츠 운영 리스로 하셔야 돼요. 벤츠 운영 리스로 하셔야 되는데 이 가격도 아주 좋습니다. 다음 차종은 뭐 이 best selling car죠. 바로 E클래스 E200 아방가르드 이 1300만 원 할인, 타사는 뭐 100만 원, 150만 원 할인 삭감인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걸 알아야 돼요. 이 200 아방가르드가 모든 딜러사가 1300이 된다는 게 아니에요. 한 딜러사만 1300이 되고 나머지는 보통 1200, 그래서 현금은 1100이 되는데 1300만 원을 해주는 딜러사의 이 색상 재고가 맞지 않으면 100만 원 할인 덜 받더라도 다른 딜러사 걸 받으시는 게 좋아요. 벤츠는 9개의 딜러사가 총 있거든요. 가장 좋은 딜러사의 프로모션을 올려놓은 거예요. 근데 이 프로모션이 완판이 되면 다음 딜러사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좀 늦게 보신 분들은 다음 딜러사로 넘겼는데 할인이 축소됐네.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아, 그쪽이 완판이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AMG 라인 950. 자, Exclusive 제일 많이 나가죠. 1000만 원입니다. 현금 타사는 150. 옆에 다 써놨습니다. 잘 보시면 돼요. 2302 900. 그리고 2450 1100만 원입니다. 자, 그럼 대망의 S클래스죠. 대망의 S클래스. S클래스는 여기 보시면 세 가지 종류로 해놨어요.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할 때, 타사를 이용할 때, 그리고 타사를 또 이용해서 보증 연장을 했을 때. 제가 S350D를 예를 들어서 간단히 얘기해 드릴게요. 내가 벤츠 파이낸셜을 쓴다 이거예요. 그러면 2150만 원 할인을 받아요. 그러나 나는 벤츠 파이낸셜이 너무 이자가 비싸. 1850만 원 할인을 받고 타사를 쓰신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제가 견적을 다 뽑아 보면 이 타사가 무조건 유리해요. 이 벤츠 파이낸셜 비싸단 말이에요. 괜히 이렇게 나눠 놓는 이유가 아닙니다. 그러나 벤츠는 3년이 지나고 나면 S클래스는 사실상 불안불안합니다. 그래서 warranty를 넣으려고 하면 500만 원씩 해요. 그러면 보시면 1650만 원, 그러니까 200만 원 할인을 덜 받고 보증연장 2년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무조건 타사와 보증연장 2년 이걸로 가셔야 됩니다. 이거 설명 잘 안 해주는 딜러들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할인만. 이게 왜 그러냐면 저도 3년 지나니까 불안불안합니다. 솔직히. 450 보겠습니다. 벤츠 파이낸셜 2570만 원인데 그냥 2천만 원 할인 받고 타사 쓰고 보증연장으로 가시고, S500 2800만 원 할인인데 이거 하지 마시고 타사 쓰고 2200만 원 할인 받고 보증연장으로 가시고, S580 역시 마찬가지로 3400인데 2700만 원 받고 보증연장으로 가시고, 마이바흐 역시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할인을 보시게 되면 BMW의 7 시리즈보다 할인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또 뭐가 있냐? 법인이 차를 사면, 법인이 차를 사면 차값의 1%를 지금 이 할인보다 1%를 더 해줘요. 1%. 근데 벤츠 파이낸셜로 하면 안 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벤츠 오너스라고 내가 지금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하고 있어요. 이용하고 있는데 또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하면 추가 2% 할인이 되는데, 제가 이 추가 2% 된 거 할인하고 리스로 했을 때요. 운용 리스로 했을 때 제가 타사를 같이 뽑아봤어요. 2% 추가 받더라도 타사를 쓰는 게 훨씬 더 금리가 싸서 유리합니다. 이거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벤츠 코리아 사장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뭐 어쩔 수 없지. 자, 나머지 차종 go go 하겠습니다. 자, A200, 700, 1200. 여기 옆에 보시면 50만원 삭감, 100만원 삭감. CLA 650, 현금 타사 100만원. 그러니까 지금 알려드린 이 할인은 모든 것을 보시면 쉽게 얘기하면 벤츠 파이낸셜이고 타사 현금은 타사 이제 캐피탈 얘기하는 거예요. 할인이 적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GLB 1,050만 원인데 이 GLB도 지금 1,050만 원 해주는 딜러사가 차가 한 5대 6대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여기가 900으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자, C200 좋습니다. 1,100만 원입니다. 1,100만 원. 타사연금 100만 떨어지죠. 자, GLC입니다. GLC 220D 770만 원. 현금 타사 150 삭감입니다. 2300 아방가르드 650, 150만 원 삭감. 타사는 옆에 다 써 있으니까 요거 확인하시고요. 자, 그리고 GLS 보겠습니다. GLS 450 770, GLS 450D 디젤 라인 770, 450 요거 많이 나옵니다. 1050, GLS 580 1250, 현금 타사는 100만 원씩 삭감됩니다. 자, 그리고 G바겐은 별도 문의 주시고요. 자, CLE입니다. CLE 까브리올레는 지금 뭐 차가 즉시 출고해야 되니까 의미 없습니다. 요거 별도 문의 주시고, 그리고 200은 700이고 450 쿠페는 800. 그 SL AMG 3 24년식은 5,200만 원, 그리고 43은 25년식은 900만 원, 전기차는 EQA 810, 770, 그리고 EQB는 920, 880, EQE 350 1450, 1750, EQS 580은 1300, 350 1300, 450 1870, 580은 2380인데 허프로가 솔직하게 까놓고 얘기할게요. 솔직하게. 벤츠 전기차보다 BMW 전기차가 훨씬 더 좋습니다. EQS로 가지 말고 그냥 전기차요. i7 가세요. i7 할인 이거보다 훨씬 더 많고 더 좋습니다. 벤츠는 이 전기차는 정신을 좀 차려야 돼. 요거 이제 안 팔리면 또 할인 20% 이상 때립니다. 전기차. 그때까지 기다리세요. 오늘 BMW보다 할인을 많이 해주는 이 벤츠 제가 이 오늘 5월 프로모션을 알려드렸는데, 여기서 포인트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구매 시점인 차 GLE 450입니다. S클래스. S클래스가 이렇게 할인을 많이 해준 적이 없어요. 보증 연장까지 S클래스 구매 시점입니다. 자, 그리고 뭐예요? C클래스. C클래스 구매 시점입니다. E클래스 구매 시점입니다. 그리고 EQS SUV S580 이 5,300만 원 되는 거, 이거 구매 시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BMW 뭐 계속 나갈 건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미리미리 정보를 보실 수 있어 좋습니다. 그리고 차종이 필요하신 분들 앞에 쫙 나가고 있죠. 허프로 직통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